자, 비트와이즈 전략총괄이 비트코인 트럼프 당선 시 92,000달러에 도달을 할 것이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요. 92,000달러를 이제 환산을 해보게 된다라고 한다면 비트코인이 1억 한 2,700만 원 정도. 그러나 요거는 좀 보수적으로 잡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비트코인이 15만 달러를 돌파를 할 수가 있다. 거기에 따라서 트럼프 전 대통령에 대한 당선 시 비트코인 가격은 최대 92,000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 이더리움 ETF 현재까지 자본 유입에 대한 상위 10개 ETF 중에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대한 ETF가 차지를 하고 있다라고 해요. 이더리움 ETF, 비트코인 ETF, iShares 비트코인 ETF, 그리고 피델리티, 반에크 ETF, 비트코인 ETF, 이더리움 ETF, 비트와이즈, 그리고 그레이스케일, 이더리움 ETF, 비트코인 ETF. 지금 현재 수요가 좀 확실하게 좀 증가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앞으로에 대한 상승, 도지코인에 대한 상승 계속적으로 좀 이어갈 가능성 충분히 높다. 거기에 따라서 이제 친 비트코인 대통령 약속 트럼프 이더리움을 수억 원어치 이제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비트코인이 만약에 이제 상승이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다시 자, 이더리움이 만약에 상승이 만약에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비트코인도 같이 좀 올라가요. 원래 같이 움직입니다. 왜냐? 대장, 부대장이기 때문에. 그러나 지금 이제 도지코인은 전체 시가총액 중에 8위를 달성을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대한 상승으로 인해서 도지코인도 같이 올라갈 수 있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지코인 가격은 애널리스트 5200% 상승을 예측함에 따라서 지금 현재 도지코인은 준비가 된 것 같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도지코인 가격은 또 다른 잠재적인 랠리를 준비하고 있으며 한 분석가 밈코인 도지코인이 5200% 상승을 준비를 하고 있다. 준비가 좀 되어가고 있는 것 같다. 낙관적인 예측으로 인해서 도지코인이 크게 또 상승할 수 있다라는 그런 기대감 들어옵니다. 도지코인 강세장 기대 속 상승세 1달러에 대한 돌파를 할 가능성 굉장히 높다. 자, 우리가 지금 도지코인을 매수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만약에 1달러를 만약에 이제 돌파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1달러를 만약에 돌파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정확하게 한 700% 이상 수익을 볼 수가 있어요. 수익을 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내가 100만 원만이라도 들어간다라고 한다면 요 100만 원 단기간에 700만 원까지도 우리가 만들 수 있다. 만약에 내가 200만 원을 만약에 들어간다라고 한다면 요 200만 원을 1,400만 원으로 만들 수 있다. 내가 만약에 300만 원을 들어간다라고 한다면 얼마를 만들 수 있어요? 2,100만 원을 만들 수 있다라는 것과 일맥상통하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지금 현재 도지코인에 대한 잠재력을 가늠할 수 있는 주요 지표 중 하나에 대해서 보유자에 대한 수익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유통 중인 도지코인에 대한 81% 수익을 내고 있다. 이것은 2024년 7월 7일 이후 처음 있는 일이다.
특히 30일 이내 단기 보유자들이 365일 이상 보유한 장기 보유자들이 높은 수익을 기록을 하면서 전략 변화가 지금 현재 감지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도지코인은 결국 1달러를 저는 돌파를 할 것이다. 굉장히 좀 장기적인 미래가 굉장히 긍정적이다라는 거 알려드립니다. 밈대장 대장이 왔다. 도지코인, 밈코인 강세장 붙을까? 저는 강세장 분명히 나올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거기에 따라서 지금 현재 머스크는 16일 트위터 X를 통해서 정치인과 관료는 인류의 발전을 큰 위협이 된다. 정부 효율성 부서를 도지로 바꿀 것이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재선에 만약에 성공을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머스크를 정부 효율성 위원회 운영자로 임명하겠다라고 밝힌 바 있죠. 그렇기 때문에 밈코인 시장이 좀 살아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도지코인에 대한 상승으로 인해서 밈코인 시장이 강력한 강세 전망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도지코인 가격 하락 속 지금 이제 지갑이 72% 급증을 해요. 랠리에 대한 재개가 계속적으로 신호를 좀 보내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봤었을 때는 자, 비트코인 석 달 만에 9,500만 원을 넘겼다. 강력한 수요가 지금 현재 들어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비트코인이 3개월 만에 9,500만 원을 넘겼습니다. 지난 주말 가격을 끌어올려 내렸던 테더 조사에 대한 악재를 털어내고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반등한 것으로 지금 현재 생각을 하고 있고요. 거기에 따라서 알트코인 중에서 솔라나와 도지코인에 대한 강세를 좀 기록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왜냐하면 자, 지금 현재 전체 시가총액을 보시게 되시면 도지코인이 시가총액이 8위예요. 그리고 이제 솔라나 코인이 시가총액 5위입니다, 여러분. 자, 요 두 가지 코인이 먼저 상승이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수급이 어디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시바이누 코인하고 그리고 캣인, 독스 월드 코인까지도 수급이 좀 강하게 좀 유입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도지코인이 지금 현재 전체 시가총액 8위에 남겨져 있고 시바이누 코인이 13위로 지금 현재 시가총액을 지금 현재 이루고 있는데 도지코인에 대한 시가총액이 여러분들 2배예요. 시바이누에 비해서 지금 2배로 많기 때문에 도지코인이 만약에 이제 상승이 만약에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밈코인에 대한 강세장 계속적으로 우리가 좀 전망이 나오고 있다. 밈코인에 대한 강세장 계속적으로 이끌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지금 현재 28일 오전 8시 30분 비트코인은 국내 가상자산 거래소 빗썸에서 24시간 전보다 0.34% 오른 9,518만 원에 지금 현재 기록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거기에 따라서 가상자산 서비스 제공업체 매트릭스포트는 지난 25일 구 트위터 X를 통해서 비트코인은 달러를 대체할 수 있는 점에서 투자자들에 대한 관심을 지금 현재 끌고 있다는 거죠. 비트코인이 올해 59% 상승을 하며 채권 상장지수 ETF나 그리고 S&P 500 지수에 대한 상승률을 뛰어넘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이는 비트코인에 대한 가치가 제도권 투자자 사이에서 인정받고 있다라는 그런 사실을 보여주고 있다며 세계 경제에 대한 불확실성, 정부 부채에 대한 급증, 인플레이션에 대한 상승 등 거시적 환경이 비트코인에 대한 수요를 지금 현재 계속적으로 뭐를 하고 있다? 자극하고 있다. 자극하고 있다. 자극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지금 현재 뭐 많은 내용들이 좀 나오고 있어요. 잊을만 하면 일론머스크 구 트위터 X에 지금 현재 도지코인에 대한 밈코인 사진을 게시를 하고 있죠. 일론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 CEO는 또다시 도지코인을 간접적으로 언급을 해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28일 머스크는 자신의 구 트위터 X를 통해서 뉴욕 메디슨 스퀘어 가든에서 진행된 도널드 트럼프 선거 유세장에서 연설을 하면서 자신에 대한 모습과 도지코인에 대한 밈 사진을 함께 게시를 하였죠. 우루사입니까 여러분? 우루사, 우루사. 그래서 도지코인도 우루사, 우루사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서 머스크는 지난 21일 미국 펜실베니아주에서 피츠버크에서 진행된 도널드 트럼프 지원 연설에서 가상자산을 언급하면서 뭐라고 얘기를 했습니까? 나는 도지코인을 신뢰한다. 나는 도지코인을 사랑한다. 나는 도지코인을 갖고 화성에서 쓸 수 있는 그런 결제 화폐로 성장을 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도지코인이 단기간 내에 한 169% 정도 상승을 해서 160배, 169배 정도 상승을 해서 도지코인이 24달러까지 도달을 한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상승을 하고 이렇게 상승을 합니다. 그래서 요거랑 비슷하게 만약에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어디를 돌파를 해야 돼요? 24달러를 돌파를 하여야 된다라고 계속적으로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일론머스크 가상화폐 분석가는 게시물을 통해서 궁극적인 도지코인에 대한 차트에서 현재 0.1426달러에 거래되고 있지만 가까운 시일 내에 어디를 돌파할 거라고 얘기해요? 24달러를 돌파를 할 수 있는 코인 누구다? 바로 도지코인이다 라는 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움직임과 현재 거래 가격을 고려를 했었을 때 24달러라는 가격은 지나친 목표로 보이는 것도 사실입니다. 사실 도지코인 가격은 수년 동안 1달러를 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주요 저항 수준에서 돌파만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이번에 굉장히 큰 상승이 나올 수가 있다. 최근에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이 뭐가 진행이 됐죠, 여러분들? 지금 이제 ETF까지도 승인이 났어요, 여러분들. 이게 뭡니까, 여러분? 세계적인 법정화폐로 누가 지금 이제 들어가고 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ETF가 승인이 나오면서 세계적인 결제 자산으로 그리고 안전 자산으로 디지털 금으로 지금 이제 탈바꿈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거기에 따라서 도지코인은 며칠 만에 첫 순유입이 좀 진행이 되고 있는데 상승 모멘텀이 계속적으로 살아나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도지코인 가격은 지난 한 달 동안 27% 상승을 하며 밈 시장에 대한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흥미롭게도 두 자리 가격 상승에도 불구하고 주요 on-chain 밈코인에 대한 지표가 지금 현재 대규모 거래들이 뭐를 하고 있다? 아우, 도지코인 매수하자. 도지코인 저평가다. 도지코인 상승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저평가 구간이다. 무조건 매수를 하자. 뭐 이런 내용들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도지코인 27% 상승해도 MVRVB의 BL이 지금 현재 0.818%로 지금 현재 저평가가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도지코인 주간 유출 후 지금 현재 200만 달러에 대한 순유입이 진행이 되면서 강세장에서 다시 한번 유입이 될 가능성 충분히 높다. 거기에 따라서 지금 현재 도지코인 역 헤드앤숄더의 패턴에 대해서 형성이 나오고 있다. 올해 3.7달러로 전망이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역 헤드앤숄더를 보시게 되시면 요렇게 이제 내려왔다가 역 헤드앤숄더 요렇게 좀 쌍바닥을 그려주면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이번에 만약에 상승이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요만큼 떨어졌던 부분보다 더 크게 저는 올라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거기에 따라서 이렇게 상승이 나왔었죠. 이렇게 상승이 나오고 역 헤드앤숄더가 진행이 되면서 어떻게 될 수가 있어요? 여기서 상승했던 부분이 다시 한번 여기에서도 재현이 될 것이다. 그렇게 되면은 지금 현재 도지코인은 단기간에 어디를 돌파를 할 것이다? 4달러를 돌파를 할 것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도지코인 이 다섯 가지에 대한 도지에 대한 대안은 지금 현재 300달러를 투자한 2025년 4월까지 300달러를 만약에 투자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130만 달러를 벌 수 있다라고 해요. 도지코인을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300달러만 투자를 하십시오. 그러면은 2024년 4월까지 130만 달러를 벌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누굽니까? 바로 도지다. 도지코인이다라는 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도지코인에 대해서 좀 많은 내용들을 좀 알려드리고 싶은데, 요 부분에서 좀만 돌파가 나와라. 여기서 물려있는 개인 투자들 한 번 정도 물량 쏟은 다음에 다시 한번 재돌파가 좀 이루어질 수 있다. 이게 바로 뭡니까? 도지코인에 대한 전망 좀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돌파가 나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또 같이 한번 매수 타이밍 같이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는 단방향입니다. 단방향. 무료 정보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정보만 받고 만약 필요하지 않는다라고 하시면은 그냥 탈퇴하셔도 됩니다. 그냥 나가셔도 됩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은 내가 혼자 많은 정보를 받아볼 수가 없는데 텔레그램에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단방향 무료 정보 제공을 해드리고 그 안에서 제가 수익을 내드릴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1월 무료 종목 수익 현황 단기 종목으로 제가 339.25% 이렇게 좀 수익을 내드렸고요. 그리고 2월 달에 448%, 478% 정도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고, 그리고 지금 현재 3월 달에 무료 종목 수익 현황으로 336.54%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습니다. 제 손을 잡아주세요. 무료로 수익을 얻어가시게 된다라고 한다면 경제적 자유 누릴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요. 최근에 7월 달에 무료 종목에 대한 수익 현황을 보시게 되시면 125%로 뭐 사실 뭐 손절치는 그런 코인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손절은 짧게 0.74% 마이너스 2% 이내에 끊어버리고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 스택스 코인 20.23%, 그리고 이제 아카시 네트워크 19.45%, 정확한 매도 타이밍은 상승을 할 때 매도를 하고 다시 한번 눌림목이 올 때 매수 타이밍 잡고 다시 한번 상승을 할 때 매도 타이밍 잡고 다시 한번 눌림목을 줄 때 매수 타이밍 잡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또 수익을 내셔가지고 이렇게 3.53% 17만원 정도 이렇게 수익을 내셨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IQ코인으로 19.64% 200만원 정도 이렇게 수익을 내셨습니다. 그리고 다른 코인들 보시게 되시면 미나코인 10.47% 25만 9천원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큰 그림만 보고 가시면 되는 거예요. 하락장에서 기관에 대한 매집이 급등을 하고 있다. 연내 두 번째로 큰 수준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은 하락을 하고 있지만 기관 투자자들에 대한 수급은 계속적으로 유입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연내 비트코인은 전 고점을 돌파를 하면서 다시 한번 불장이 실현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편하게 들어오셔서 단방향으로만 저희가 무료 정보를 제공을 해드리는 겁니다. 그러나 뭐가 필요해요, 여러분들? 구독을 눌러주셔야 됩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무료 정보 보내드리도록 하겠고, 제가 알릴 수 있는, 저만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셔야 할 그런 정보들만 제가 PPT 파일로 텔레그램 방으로 보내놓도록 할 테니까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예전에는 양방향으로 진행이 되었어요. 근데 양방향으로 진행이 되게 되면 금감원에 대한 법의 규정에 걸립니다. 단방향으로 진행이 되는 무료방입니다. 저랑 소통은 안 됩니다. 양해 바랍니다. 그래서 많은 무료 정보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멘탈 관리 해드릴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번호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게 되시면 지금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